기막힌 사기 행각을 벌인 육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다. 유가증권 위조 등으로 전과 구범인 이 남성은 오십 대부터 구십 대 노인으로 위장해 기초노령연금 및 복권 위조로 부당이익을 챙겨왔다. 또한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해 최장수 노인으로 활약, 두 차례 인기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기도 했다. 무려 서른여덟 살을 속여 뻔뻔한 사기 행각을 벌여온 남성의 실체를 공개한다. 난 구십팔 살이여. 난 구십팔 살이여. 욕심 부리지 않고 알맞게 먹고 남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건강해. 송해 동생은 팔십팔 살이지. 이는 지난해 충북 청주시에서 열린 케이비에스 일 전국노래자랑에 참가한 육십 대 남성 안모 육십 전과 구범 씨가 장수 할아버지로 참여해 최장수 엠씨 송해와의 인터뷰 중 꺼낸 말이다. 그는 지난해 시월 노래 경연대회 프로그램에 참가해 트로트 가요를 불러 인기상을 수상했고 두 달 뒤 연말 결선에도 나가 인기상을 한 번 더 받았다. 이뿐 아니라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 허리조차 굽지 않는 정정한 모습을 보이며 금세 유명인사가 됐고 교양 프로의 게스트로 출연해 장수 비법을 설명하는 등 대담하게 구십 대 노인 행세를 해왔다. 하지만 당시 그의 진짜 나이는 육십 세였다. 방송으로 유명세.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연기와 구십 대에 걸맞은 외모 덕분에 끝까지 밝혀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안 씨의 신분세탁은 복권위조가 탄로 나면서 낱낱이 밝혀졌다. 그는 신분세탁 후 오 년 동안 연금복권 등을 위조해 총 사십칠만 원의 부당이익뿐 아니라 기초연금과 장수수급 등 이천이백여만 원에 달하는 부당이익을 챙겼고 이를 수상하게 여겨온 경찰이 본격적인 수사에 돌입하면서 안 씨의 뻔뻔한 사기 행각이 밝혀졌다. 수사 결과 안 씨의 수법은 수사관들의 혀를 내두르게 할 정도로 치밀했다. 안 씨가 신분세탁 등을 통해 범행을 준비한 것은 이천오 년. 유가증권 위조죄로 징역 이 년을 복역하고 출소한 안 씨는 천혜의 고아 행세를 하며 청주의 모 교회 목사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했다. 이때 자신의 나이를 실제 나이보다 삼십팔 세인 구십일 세라고 속였다. 그는 이가 거의 없고 주름이 많은 외모적 특징을 부각시켜 상대방이 믿도록 유도했다. 게다가 목소리까지 변조해 구십 세 노인으로 완벽하게 빙의했다.
주민등록증이 없다는 안 씨의 호소에 법률구조공단의 지원을 받아 법원에서 안 씨의 성과 본을 만들어줬다. 안 씨는 다음 해인 이천육 년 유월 법원에서 새로운 성, 본을 창설한 뒤 이천구 년 삼월 새로운 가족관계 등록 창설 허가를 받았다. 그러나 제 버릇은 남 못 준다 했던가. 유가증권 위조로 징역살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씨는 출소 후에도 비슷한 방법으로 범행을 계획했고 그의 복권 위조는 창설 허가를 받자마자 본격화되기 시작했다. 그는 이천구 년 삼월 청주시 상당구청에서 신분이 탄로 나지 않도록 지문이 손상된 것처럼 속이기 위해 열 손가락 끝에 강력접착제를 거듭 칠하는 수법을 사용, 지문을 손상시킨 후 가공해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았다. 당시 안 씨가 신고한 출생연도는 천구백십오 년이었다. 주민등록증을 발급받는데 성공한 그는 이천구 년부터 지난 일월까지 사십팔 개월간 정부가 지원해주는 기초노령연금과 장수수당, 기초생계비 등 총 이천이백팔십오만 원을 지원받았다. 이어 안 씨는 신분 확인 없이 당첨금을 수령할 수 있는 당첨금액 오만 원 미만의 복권을 위조해 최근 오 년 동안 총 사십칠만 원을 타냈다. 그는 연금 복권을 여러 장 구입한 뒤 복권을 물에 불려 숫자 뒷면을 긁어낸 뒤 가위와 풀을 이용해 당첨번호를 오려 붙이는 수법을 썼던 것으로 밝혀졌다. 그의 치밀한 범행은 지난해 십이월 청주시내 복권 판매점 여섯 곳에서 위조된 연금 복권이 발견되면서 들통났다. 위조 복권 사건을 수사하던 흥덕경찰서는 전국노래자랑과 교양프로에 출연했던 구십 대 노인이 위조 복권을 갖고 왔다는 제보를 입수, 신병 확보에 나서 지난 일월 안 씨를 검거했다. 용의자를 검거하고도 고령의 노인이 복권의 숫자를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하게 위조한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던 경찰은 안 노인의 과거를 캐기 시작했다. 조사 결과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일곱 차례나 복권 등을 위조했던 전과가 있던 동일범이 용의선상에 올랐지만 나이가 맞지 않아 경찰 측은 한동안 애를 먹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동일 수법과 인상착의 등이 비슷한 점, 출소 후 복권을 이용해 사기 행각을 벌인 점 등을 확인, 안 씨를 최종 용의자로 지목했다. 삼십팔 세를 뛰어넘는 놀라운 신분 세탁 능력으로 전 국민을 감쪽같이 속인 희대의 사기꾼의 본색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안 씨는 사전 구속영장이 청구되자 전남 완주의 한 교회로 도주했고 경찰은 지난달 이십팔 일 전북 완주군의 한 교회에 숨어있던 안 씨를 붙잡아 조사한 끝에 범행을 자백받았다. 그가 팔 년 동안 유지해온 가짜 신분이 탄로 났음은 물론 장수 인생도 거짓으로 드러난 셈이다. 경찰은 법원을 속여 허위 가족관계 등록부를 만들고 복권을 위조한 혐의 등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등으로 지난 오일 안 씨를 구속했다. 경찰 관계자는 안 씨가 얼굴에 주름이 많고 이가 거의 없는 노안외모를 이용해 고령자 행세를 했고 이십 년 이상 교도소 생활을 한 탓에 주변에서 그를 알아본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설명했다. 재벌은 남 못 줘. 안 씨는 혐의를 시인하며 살다가 돈이 떨어질 때면 욱하는 성질로 또 한 것이다. 과거에 초상화 그린 적도 있었고 라며 말끝을 흐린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교도소에서 복역했고 출소 후에도 재벌은 남 못 주고 자기 인생까지 가짜로 만든 안 씨. 과거 사용했던 동일한 사기 수법과 대담한 신분 세탁으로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그는 결국 자신의 남은 인생까지 교도소에 바치게 됐다.